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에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지난번 오월 달에 처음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의 경영권이 변동이 될 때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그 경영권 변동이 이제 칠월 달에 들어와서 완전히 마무리져서 이제 경영권이 확실하게 중국 그 전구체 업체에게 넘어갔다는 것을 이제 엊그저께 이제 공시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는 기본적으로 서화정보통신이라는 통신 장비 업체를 중국의 스카이문스라는 게임 업체가 인수하면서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라고 사명을 변경한 겁니다. 그래서 이 파이브지 통신 장비 업체에서 게임 개발과 유통업체로 변신을 한번 했었고, 그러면서 소유권이 우리 한국 기업에서 중국 기업으로 이제 넘어갔죠. 그리고 그렇지만 그 이후에 이 주거래처였던 에스케이텔레콤이 이천십구 년도에 통신 장비에 대한 그 거래 중단을 통보를 했고, 이에 따라서 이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의 실적이 굉장히 나빠졌습니다. 여기다가 또 때마침 이 스카이문스 모회사인 중국 게임 업체의 인기도 시들해졌고요. 그러면서 이제 위기를 겪게 됐죠. 그래서 결국은 뭐 경영권을 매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렸습니다. 그래서 지난번 그 오월 달인가요? 그때 이제 중국 업체에게 경영권을 넘기기로 한 것이죠. 지금 매출 외형도 여전히 이 통신 장비 쪽에서 많이 나오고 있고, 이 게임 사업은 전체 매출액의 십사 퍼센트 정도밖에 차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일 분기 기준이죠. 그래서 일 분기 기준으로 매출 사십삼억에 영업이익은 이억 원이 발생했고, 당기 순이익도 이억이 발생해 있는 상태죠. 그리고 현재 이 회사에 그 오 퍼센트 이상 지분을 갖고 있는 주들 보시면 아시겠지만, 그 이 지분 구주를 이제 넘겨주고, 또 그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도 해주고, 또 전환사채도 투자해주면서 이 중국의 전구체 업체가 이 스카이, 그 스카이문스 업체를 아예 경영권을 넘겨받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일 분기 기준으로 했을 때 소액주주 지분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, 이게 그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다 끝나고 하면 더 줄어들 가능성이 크죠. 음. 자, 그래서 요번에 최대주주 변경 공시가 나왔는데요. 유월 이십육일자로 이제 그 변경 공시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옆에 보시면 그 홍콩 법인이 이 뉴 테크놀로지라는, 뉴 에너지 테크놀로지라는 회사는 중국 업체, 중국 전구체 업체의 자회사입니다. 홍콩 자회사고, 이 홍콩 자회사를 통해서 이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라는 회사를 인수하게 된 것이죠. 그래서 이 보시게 되면 이 홍콩 업체 최대주는 씨엔지알이라는 중국 업체입니다. 그리고 이 씨엔지알은 중국에서 전구체 사업, 전구체 소재, 이차전지의 핵심 소재인 전구체를 가장 많이 취급하고 있는 업체로 알려져 있죠. 그래서 중국 최대 전구체 업체인 씨엔지알이 결국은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를 인수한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이 된 겁니다.
그리고 요번에 전환사채를 발행한 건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가 발행한 삼 회차 그 전환사채인데 여기에 칠백억이 투자된 겁니다. 즉 칠백억이라는 현금이 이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라는 회사에 들어오게 된 거죠. 이제 생각해 보십시오. 칠백억이라는 현금을 갖고 있는 회사가 된 겁니다. 그리고 이, 이 회사의 이제 전환사채는 일 년 후에나 전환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 돈이 들어와서 이 돈이 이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의 어떤 자본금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는 이전과 완전히 다른 회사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그 경영권은 확실하게 씨엔지알 쪽, 중국 전구체 업체 쪽에 넘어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 칠월 이일 날 공시한 걸 보면 전체 지분 이십구 점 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와 있고, 이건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해서 이 보유한 지분이고, 이 전환사채가 전환되면 지분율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큰 거죠. 근데 이렇게 한 이유는 이 중국의 이차전지 소재에 대해서 미국이 아이알에이법이라는 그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의해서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게 이제 전기차도 미국 내에서 그 완성품으로 만들어진 전기차에 대해서만 미국 정부가 보조금을 주겠다는 것이고, 여기에 사용된 전기차 배터리의 소재가 어느 지역, 특히 중국 쪽에서 이제 이 소재를 가져올 경우에는 이 전기차 그 보조금, 국가 정부, 미국 정부의 보조금을 지급하는 데서 제외하겠다는 거죠. 그것 때문에 이 미, 중국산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을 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중국 업체들이 한국이나 다른 뭐 다른 나라 업체, 뭐 대만, 뭐 다른 업체들에게 하여튼 요 소재를 넘기고 그 중간에 쿠션을 매겨서 이 전기차 배터리 업체, 셀 업체에 납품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그 편법을 쓰고 있는 것이죠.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기존의 씨엔지알은 포스코 퓨처엠을 통해서 이 전구체를 납품을 했고, 그 포스코 퓨처엠은 이걸 갖고 전구체를 완성해서 이 배터리 셀 업체에 납품을 해왔습니다. 이게 이제 뭐 그 에스케이온이나 엘지엔솔 뭐 이런 업체에다 납품을 해왔던 것인데요. 그러다 보니 이 중국에서 이 전구체를 직접 그 이 배터리 셀 업체에 보낼 경우에는 이게 좀 문제가 생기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전구체의 핵심 소재들을 그 한국 업체에 팔고, 한국 업체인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가 그걸 받아서 전구체를 만들어서 이거를 포스코 퓨처엠에 납품을 하는 형태로 이 한번 쿠션을 매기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이 그 전구체 소재를 만드는 이 소재의 출신지가 Made in Korea로 바뀌게 됩니다. 이거를 이런 부분은 이 아이알에이법의 그 예외 조항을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, 우리는 한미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국가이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이제 피해갈 수 있는 것이죠. 일종의 편법이지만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완성차 업체들도 그런 편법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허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씨엔지알이 우리 한국 그 상장회사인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라는 회사를 인수를 해서 이러한 쿠션을 매기기 위한 그 통로로 사용하겠다는 것이죠. 그래서 그런 발표가 났고 나서 오월 달에 이 연속으로 상한가를 이렇게 치고 올라왔습니다. 왜냐하면 그 전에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라는 게임을, 중국 게임을 만들고 유통하는 회사에서 이제는 중국의 전구체 업체로서의 그 전구체로 사업 자체가 이차전지 소재 쪽으로 완전히 바뀌게 되는 겁니다. 이제 매출 외형 자체가 예전하고 완전히 다른데다가 요번에 칠백억이 들어와 주면서 또 이, 이 단계 이제 급등이 나타나고 있는데 칠백억이라는 현금이 들어와 있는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라는 회사가 된 것이죠. 즉 망할 염려가 당장 없어진 회사입니다. 그런 부분 때문에도 기업 가치가 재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고, 향후 이 전구체 사업을 본격화하게 될 경우에는 그 전구체 사업에 대한 실적이 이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의 주가에 반영돼서 나타날 가능성이 큰 것이죠. 그래서 이거는 그 아이알에이법이라는 미국의 이 보호, 보호무역 장벽을 우회하기 위한 하나의 수, 수단이 되기도 하고, 또 그런 면에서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는 이 뭐 통신 장비나 게임 업체나 이런 기존 사업이 아니라 이차전지 소재라는 새로운 그 대규모 사업으로 이제 사업 자체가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일종의 에이앤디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그런 측면 때문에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의 주가는 재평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. 지난 오월 달부터 말씀드렸지만 엠앤에이가 발생하면 엠앤에이 전과 후가 기업 가치가 달라지는데, 엠앤에이를 하는 그 인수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이 인수 이후에 회사 색깔이, 회사의 사업 자체가 달라지게 되고, 그 달라진 그 회사의 사업으로 이 회사는 재평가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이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는 이제 주가를 재평가를 받겠다고 말씀을 드렸고, 또 그런 것이 주가에도 그대로 반영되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